마파두부는 짜장면, 탕수육과 함께 자주 즐겨 먹는 요리 중에 하나인데요. 마늘은 잘게 다져주시고요. 나머지 양파와 당근, 호박 같은 재료들은 작은 크기로 깍둑썰기 해주시면 됩니다. 미리 달궈진 팬에 고추기름을 붓고 파, 마늘, 고추를 넣어 살짝 탄내가 날 정도로 볶아주세요. 그리고 야채류를 넣어 볶아주시면 됩니다. 센 불에 살짝만 볶아주시고요. 소고기, 간고기를 넣어서 역시나 센 불에서 살짝만 볶아주세요. 간고기와 야채류가 잘 섞일 수 있도록 볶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간장을 둘러주시고요. 잔발도 넣어주시고 굴소스도 함께 첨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두부를 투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파두부의 완성 시점이 되었는데요. 두부를 투하하시고 난 다음에 양손을 사용해서 최대한 부드럽게 두부가 으깨지지 않도록 섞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고춧가루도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녹말물을 부어서 걸쭉하게 만들어줍니다. 중화 요리의 핵심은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짧게 조리해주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녹말물을 투하하는 요리들이 많이 있죠. 마파두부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이제 먹음직스러운 마파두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파두부가 식기 전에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